네, 반갑습니다. 블루입니다. 자, 제가 드디어 27인치 QHD 모니터를 샀습니다. 가격은 17만원, 싼 편이에요. 이거를 이제 분명 저는 월요일날 주문을 했는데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. 수요일날이 개천절이어서 회사가 안 한대요. 근데 원래 화요일날 왔어야 되는데 월요일날 CJ 택배가 입장을 부리는 바람에 2일이나 기다려서 받게 된 모니터입니다. 여기 보시면 칼로 자르지 말라는 문구가 있지만 전 무시하고 열겠습니다. 모니터가 들어있습니다. 이 모니터 박스는 이제 버리지 말고 잘 놔뒀다가 나중에 혹시 이사를 가는 일이 있던가 할 때 여기다 넣어서 가져가면 되겠죠. 자, 구성품은 HDMI 하나랑 전원 케이블, 모니터 전원 케이블이 있네요. 뭐야 이거? 보시면 12V 400A. 아, 여기 있구나. 안 보이네. 네, 이렇게 돼 있고, 사용설명서랑 리모컨이랑 나사가 들어있네요. 사용설명서, 제품의 이제 스펙이 여기 적혀있고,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27인치 QHD예요. 60Hz인데 권장 해상도고 최대 75Hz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. 응답 속도가 5ms, 그리고 이제 명암비는 3000대 1. 제가 쓰는 게 5만분의 1인데 명암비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만은 5만분의 1 쓰다가 3000분의 1 쓰면은 차이가 나겠죠. 당연히 나겠는데 이제 3000분의 1도 크게 그런 건 없으니까 그냥 주의사항 이런 게 있네요. 그리고 대망의 리모컨. 솔직히 리모컨 없어도 됐는데 지금 이게 배터리가 AAA 사이즈가 들어가네요. 지금 취침 모드, 게임 모드, 4:3 음량, 그리고 방향키, 메뉴, 외부 입력, 전원, 아주 간소하게 돼 있군요. 그리고 모니터 받침대에 들어가는 이렇게 나사겠죠?
이거는 이제 모니터 받침대에 스테인리스 같고요. 스테인리스 같네요. 단단한 게. 그리고 이게 모니터 받침대 아랫부분에 들어가는 녀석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스테인리스, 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들어올리면 모니터가 있겠죠. 엄청 큰데 베젤리스라 그랬거든요? 베젤이 몇 밀리였지? 1.5mm인가? 그랬는데 진짜 얇네요, 확실히. 오, 이게 지금 베젤인데 엄청 얇죠? 베젤이 엄청 얇아요. 구라 베젤일 것 같긴 한데, 네, 구라 베젤 같은데 나는 겉보기에 베젤은 엄청 얇습니다. 이제 상자를 치우고 이걸 깔아줍시다. 그리고 위에 모니터를 올려놓고 작업을 해보죠. 모니터인데, 네, 보이시죠? 한번 모니터를 PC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을 다 끝내고 하루 정도 써봤습니다. 하루 정도 써본 결과 확실히 매우 쓸만한데, 확실히 QHD하고 FHD하고 차이가 안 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차이가 나네요. 이게 동영상으로 보면은 차이가 안 나는데 직접 게임으로 해보면은 확실히 해상도 차이가 나요. 확실히 그게 보이더라고요. 안 보일 줄 알았는데 QHD만 돼도 선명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자, 이제 이 모니터의 단점이랄 건 딱히 없고 일단은 저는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놈하고 저놈하고 지금 비교를 해보자면은 저게 24인치 삼성 싱크마스터거든요. 싱크마스터? 싱크마스터 2494 HM이에요. 5만 대 1 명암도를 가진 녀석인데 저것도 생각보다 잘 썼어요. 이 녀석의 장점이랄 거는 이제 리모컨이거든요. 리모컨으로 웬만한 걸 다 조정할 수 있어요. 전원도 끌 수 있고요.
외부 입력도 바꿀 수 있고, 그리고 음량도 조절할 수 있고요. 취침 모드까지 있어요. 이런 건 왜 있는지 모르겠다만은 취침 모드도 있고, 이제 비율도 전환할 수 있어요. 비율도 4:3으로 전환할 수 있고, 게임 모드를 누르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crosshair가 생기거든요. 노란 색깔 이런 식으로 crosshair가 생깁니다. Crosshair가 생기고 지울게요. 이게 해상도가 확실히 FHD다 보니까, 아니 QHD다 보니까 매우 작은 걸 알 수 있어요. 매우 이게 또 쓰다 보면은 알겠는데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FHD하고 QHD하고 이렇게 큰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차이가 FHD하고 QHD인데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. 그 외에 단점이랄 건 딱히 없고, 제가 이 불량화소를 한번 봐봤거든요. 이쪽 부분에 두 개 정도 있던데, QHD라 그런지는 몰라도 딱히 티는 많이 안 나더라고요. 4K 영상을 틀어도 이거는 4K 영상을 틀어놓고 한번 봅시다. 영상으로는 잘 구별이 안 가실 거예요. 직접 게임을 해봐야 선명한지 안 선명한지 알고, 베젤은 확실히 구라 베젤인 걸 볼 수 있죠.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라 베젤인 게 보시면은 베젤 두께가 보이시는 게 보일 겁니다. 한 1cm 정도 돼 보여요. 모니터 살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에 빗샘은 없는데 마감이 좀 아쉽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좀 들립니다. 들림 현상이 있고, 쓰다 보면은 신경 안 쓰긴 한데 들림 현상 같은 게 있고, 그 외에는 이제 단점이랄 건 딱히 없고, 모니터 사신 분들께는 이제 이 모니터가 기능이 몇 가지 있는데, 기능이 보시면은 no blue light 기능이 있어요. 블루 라이트를 모니터에서 줄 수 있어요. 매우 강하게 줬을 때는 이렇게 완전 누래지죠? 근데 확실히 누란 것도 게임이 게임이라 그런가 아까 분위기가 있어 보이네요.
이렇게 blue light를 줄 수 있습니다. 아주 강하게 줄 수 있고, overdrive는 뭔지 잘 모르겠다마는 주면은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Overdrive를 주니까 약간 흐려졌다가 선명해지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. Sleep mode 있고, 그리고 FreeSync를 지원하는데 이건 라데온만 지원하는 거라서 저는 잘 모르겠네요. 제 거는 엔비디아 760이라서 760도 오래됐죠? 그리고 이제 포트는 DP 포트, HDMI 하나, DVI 하나 있습니다. 소리도 나오는데 스피커는 음질이 그렇게 좋지 못해요. 스피커 음질은 너무 안 좋아서 <laughs> 뺐고요. 네, 딱 리뷰는 안 하겠습니다. 다른 영상을 틀면서 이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. 색감이 강한 영상 틀어보면서. 네. 일단은 이 녀석의 특징이라고 할 거는 sRGB 100%라고 하는데 색재현율이 100%라는 거죠. 근데 색감이 강한 영상을 틀어보아도 확실히 얘가 색감이 좀 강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요즘 sRGB 안 지원하는 모니터가 없죠? 네. Blue light 차단 아까 말씀을 드렸고, 조준선 표시 얘는 좀 유용해요. 레식 할 때나 아니면 배그 할 때 띄워놓고 하면은 생각보다 쓸만해요. 근데 얘가 좀 해상도가 낮아요. 게임 모드 켜갖고 보시면은 해상도가 낮아서 이런 걸 좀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느낌도 좀 받습니다. 해상도가 조금 낮은 걸 알 수 있는데 원에 도트가 다 보여요. 이렇게 직선이나 이런 것들은 신경 쓸 게 없는데 도트가 다 보이는 것 때문에 조금 이런 거 신경 썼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. 그리고 시야각은 이제 178도, 위아래 178도고, 딱히 디자인은 개봉할 때 보여드렸고, 패널이 AV 패널이 들어갈 거예요. AV 뭐지? IPS 패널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low blue light하고 flicker 잔상이고 뭐고 보이지가 않네. 그리고 동적 명암비는 알려줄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동적 명암비는 말 그대로 화면에 따라서 밝기를 조절하는 건데 정말 쓸데없는 기능이에요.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
AMD FreeSync 그리고 3W짜리 스피커를 두 개 박아놨는데 스피커 음질이 너무 별로예요. 스피커 음질이 별로니까 따로 스피커를 사기 전까지는 이 모니터 스피커를 쓰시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이제 스피커를 하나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리고 5ms 응답 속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FPS 게임 할 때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게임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이제 느리거나 빠르거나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75Hz를 지원하는데 그게 이제 QHD시에만 75Hz를 지원합니다. 일반 FHD에서는 75Hz를 지원 안 하고 게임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실 텐데 FHD를 하면은 이제 60Hz, 그리고 어댑터 방식으로 해서 전원을 공급합니다. 대기 전력이나 소비 전력 같은 것도 나와 있는데 대기 전력 0.5W고 소비 전력 26.1W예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따로 하지 않을게요. 그리고 기본으로 오는 그 하얀 색깔 HDMI가 있더라고요. 그 점에선 매우 만족하는데 모니터에 맞춰서 하얀 색깔로 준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댑터도 흰색으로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우선 그 설명은 여기까지고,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영상 틀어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